반갑습니다. SK오션플랜트 주주님들 더원입니다. 자, 오늘 SK오션플랜트를 좀 보실 텐데 구월 십오일 고점을 갱신하고 계속적인 하락 추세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만 팔천사백팔십 원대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좀 불안하실 수밖에 없죠. 왜냐? 하락이 좀 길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매도하는 시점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지만, 우리가 지금 이런 하락에 대한 이유도 모르고 상승이 언제 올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그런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지금 매도 시점은 이미 지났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타점을 잡아서 우리들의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먼저 우리가 기사 먼저 보시자면요. 자, 기사를 하나 보시면 지금 뭐 SK오션플랜트가 지분 매각의 우선 협정 대상에 지정기간이 이 개월 연장됐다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대주주 지분 매각 협상이 예정된 기한 내에 결론이 나오지 못했죠. 그러면서 이제는 우선 협상 대상자 지정기간이 추가로 이 개월이 연장됐어요. 자, 이런 것들은 앞으로 지역사회의 반발까지 겹쳐지면서 협상이 계속적으로 지연이 되고 있는데, 자, 이번 뉴스의 핵심은요, 결과적으로 지연 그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지금 대주주 지분 매각 같은 경우는요, 기업의 사업구조, 수익성, 자금력, ownership risk까지 전체 구도를 한 번에 바뀔 수밖에 없는 초대형 메가투급 이벤트죠. 그런데 시장의 큰 돈들이 가장 먼저 반응하는 영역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오션플랜트만 잘 마감이 된다면, 마무리만 잘 된다면 신뢰가 다시 한번 회복을 하면서 신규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지연이 된다면 불확실성이 확대가 되면서 수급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 지금은 그 중간 지점에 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적인 이런 협상들 때문에 좀 이런 하락 추세를 만들었다는 건. 자, 분명히 불확실성은 분명히 커요. 하지만 결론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주가는 이제 곧 있으면 선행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시장에 미리 방향성을 잡는 구간이라는 뜻일 수밖에 없겠고, 이런 이슈는요, 단순한 공지가 아니라 자금 흐름이 한 번에 바뀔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는 뭐 지연이 되고 있다 뭐 이런 걸 봐, 보셔야 될 게 아니라 언제 한번 방향성을 좀 잡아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주가를 보시면 완전히 역배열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죠. 좀 하락 추세가 원, 완전하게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지금 알에스아이를 보시면요. 어, 다시 크게 좀 보여드릴게요. 알에스아이를 보시면 삼십사 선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침체 구간에 안 왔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지금의 흐름에서 방향성을 잡기 좋은 구간이라는 거 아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거래량을 좀 보실까요? 지금 말도 못하게 말라있고 있는 흐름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이런 하락 추세 속에서 거래량이 말라갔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매도 물량이 던질 만큼 던졌다라는 걸 의미할 수밖에 없겠고, 이런 매도 물량이 정리되고 있다는 건 지금의 하락 추세가 이제는 마무리해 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하락 추세를 통해서 결과적으로 주포 세력들은 계속적으로 비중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포 세력들의 이런 비중을 근거로 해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갈 건데, 이런 계속적인 언론 플레이에 우리가 흔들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포 세력들은요, 그 전부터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를 계속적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런 파동들 그냥 단순히 주가가 움직이고 있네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거래량이 크지 않잖아요. 그러면서 이런 구간을 통해서 세력들은 매집을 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매집의 제일 흔한 패턴이 바로 이런 패턴이에요. 상승 크게 한번 만들어 놔. 말도 안 되게 상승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개인들끼리 흔들리게 놔둬요. 그러면 알아서 물량이 던져져요. 개인들은 이런 횡보 구간을 지루해서 못 버틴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런 하락 추세 속에서 강한 하락 추세도 아닌데 계속적으로 물량을 던지게끔 유도만 하면 알아서 던져준다는 겁니다. 이런 걸 통해서 세력들은 계속적으로 비중을 높이면서 본인들의 수익 타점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다음 기사를 보셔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 자, 에스케이 오션플랜트가 참여한 해군 최신 호위함 전남함, 이게 중대형 군함 제작에 적용되는 기술력과 조선 플랜트의 역량이 실제로 좀 발휘된 그런 결과물이라는 건데, 이런 뉴스가 그냥 진수식 하나 했다, 뭐 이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기업이 실제로 할 수 있는 일의 수준을 증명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중대형 함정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러면서 기술력이 실제로 검증을 되고 있고, 그리고 사업에 대한 신뢰도도 올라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향후 수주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세 가지가 지금 보여주는 전형적인 지금 언론 플레이가 지금 나와주고 있는데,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지분 매각 협상처럼 기업 리스크가 부각되는 이런 시점에서 이런 실체가 있는 기술력 뉴스가 투자 심리를 한번 흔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결과적으로 앞으로 먼저 움직이는 패턴을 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런 진수식 뉴스는 결과적으로 SK오션플랜트가 단순 매각 이슈만 있는 회사가 아니다. 실제 공사, 뭐 함정 플랜트 기술을 보유한 그런 기업이다라는 걸 세간에 알렸다는 거고, 이런 대형 이벤트가 시장의 심리를 앞으로 좀 흔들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어떻게 흔드냐면요. 다시 한번 하락 추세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서 세력들은 이런 구간에 한번 기대감으로 굉장한 상승을 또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흔든다는 거예요. 어떻게? N자형 파동으로. 제가 앞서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런 N자형 파동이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N자형 파동들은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물량 패턴 모으기 구간이라는 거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N자형 파동이 커지면 커질수록 물량을 던지는 게 더 많아지겠죠. 그런 비중이 더욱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세력은 이런 것들을 앞두고 곧 있으면 주가를 터뜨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N자형 파동 그동안 우리 당했잖아요. 지금도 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N자형 파동 알잖아요. 세력의 의도를 알았으니까 우리가 이제는 이거를 이용을 하자라는 겁니다. 어떻게? 추가적으로 아래에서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다시 고점에서 매도해서 이 비중을 가지고 추가적인 비중을 늘리면서 매수를 다시 하고 다시 매도, 또 비중을 더 넓혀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비중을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사실 전형적인 세력의 패턴이에요. 본인들의 비중을 늘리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는 구간. 하지만 우리는 세력 끝까지 같이 가지 않을 겁니다. 그 전에 우리는 전량으로 탈출을 하고 나서 우리들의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손실을 최소화시킨 다음 세력들의 비, 그런 수익성을 낮추게끔 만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도. 그래서 N자형 파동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수익성을 가져가느냐, 그리고 손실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느냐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는 겁니다. 이런 분들은 최소 십 퍼센트를 가져갈 거를 뭐 추가적으로 오십에서 뭐 팔십까지도 가져가시는 분들이 허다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추가적인 구간에서 타점을 잡는다는 게 중요한데, 사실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는 시점이 이 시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실 때는 결과적으로 타점이 지난 후가 되더라. 왜냐? 여러분들이 본업도 있다 보고 뭐 가사도 있다 보니까 타점을 실시간적으로 잡는다는 게 쉽지가 않았죠. 그래서 그동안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타점을 좀 잡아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타점을 놓치셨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는 영상이라는 플랫폼이 사실은 타점을 잡기에는 좀 조-, 적합한 그런 플랫폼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좀 진행을 할 거냐면요. 우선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드릴게요. 자, 공일공 팔육구칠 공사칠오로 여기로 숫자 일 번만 보내시면 되세요. 쉽죠?
그럼 어떻게 좀 진행이 되느냐? 제가 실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한 삼십 분 전후로 해서 중요한 타점이 나올 때마다 제가 타점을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부분이, 야, 결과적으로 이거 타점 잡아주는 거 돈을 달라고 하는 거 아닐까? 목적은 결과, 결과적으로 돈이 아닐까라는 생각하시지만 아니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N자형 파동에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계속적인 타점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 하나만 당부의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어, 욕심만 버려주시면 돼요. 욕심만. 자, 우리가 지금 이런 타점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알았죠? 하지만 사람이라는 게 욕심이 생깁니다. 추가적인 손실 때문에 빠르게 회복하고 싶어서 분명하게 더 오를 것 같은데 라는 순간에 하락이 나온다는 거예요. 세력은 이런 심리를 누구보다도 잘 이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전에 잡아가는 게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준 같은 거 계속 드릴 때만큼만은 욕심을 조금 낮추시고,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이런 비중 관리 같은 것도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좀 중요한 타점 같아 보입니다. 우리가 좀 비중 관리를 좀 크게 가져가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린다던가, 전량으로 절대 대처는 하면 안 돼요. 항상 제가 이런 부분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전량으로 절대 대처하지 마셔라. 분산으로 우리가 충분히 대처할 수 있다고요. 우리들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안정적으로 얼마만큼 가져가느냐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할까지도 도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조금 욕심이 나시겠지만 조금 욕심을 줄이시기만 하신다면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우리가 여러분들 중에서도 좀 신뢰가 안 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진짜 될까라는 생각으로 하시겠지만 제가 무료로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죠. 무료로. 그런 만큼 우리가 어, 신뢰가 분명히 생기지 않지만 내일부터라도 우리가 다음 주 금요일까지 딱 일주일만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왜냐? 지금 세력이 지금 임박을 했습니다. 비중을 가지고 상승이 정말 임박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만큼만은 여러분들이 좀 받아보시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좀 좋겠고, 추가적으로 많은 분들이 좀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뭐 세력에 대한 의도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 정말 많이 주셨는데, 자, 제가 앞으로 오프라인에서 한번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 한 오십 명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온라인에서 좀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전제책을 좀 준비를 해드렸는데, 물론 이것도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로 시청하시는 분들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시도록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시면 뭐 투자의 첫걸음, 수식, 대백과 뭐 이름이 좀 거창할 수 있죠. 하지만 보시면 별거 없습니다. 보시면 자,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투자에 대해서 좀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이런 캔들 같은 거, 뭐 시가와 종가의 차이에 따라서 이런 캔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러한 부분과 함께 지금 이런 패턴들까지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저항선을 뚫고 나서 세 개의 봉을 만들고 나서 급등하더라. 그 아니면 급락을 하더라 라든지 이런 패턴들을 좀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주식을 보실 때 아, 이거 그때 봤던 거랑 비슷한 패턴이네 하고 여러분들도 실전적인 감각을 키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단순하게 그림만 보이는 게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전 매매에서 쓸 수 있는 방법들까지 좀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 저도 쓰고 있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런 방식을 토대로 해서 이런 타점을 잡을 수 있다는 거, 그런 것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제가 좀 다양하게 많이 준비해 놨어요. 워렌 버핏이라던가 뭐 아니면 추가적인 이런 피터 린치 같은 주요한 <laughs> 정말 유명한 유명인들이죠. 이런 유명인들에 대한 캔들의 방식이라던가 계속적인 이런 패턴들 보셔야 돼요. 눈에 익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보이신다는 거죠. 계속 이런 게 많습니다. 아무래도 중요한 내용 같은 것들은 제가 좀 정리를 해놓은 편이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그림 같은 것들로 많이 이해하기가 쉽죠. 그리고 좀 전자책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하철이나 뭐 아니면 화장실 갈 때도 충분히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셔가지고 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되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이 정도만 부탁을 드리고 있다는 점, 이것만 좀, 어, 명심을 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SK오션플랜트 이걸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 자, 긴 시간이었지만 좀 끝까지 들어봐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면서 오늘은 인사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단 하나의 기준 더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